韩国妈妈小姨舅舅第一次吃牛肉火锅。
소고기 훠궈 먹을 거예요.
아, 소고기 먹을 거야. 와, 야.
맛있겠다.
고기 먼저 드셔도 된대요.
한쪽은 빨갛고 한쪽은 맑고.
고기가 엄청 부드럽네.
舅舅先拍照。
나오지 싶은데.
하나도 안 주겠지?
당연히 안 주지. 돈 주면 주지.
돈 주면
한국에서는 과일이 비싸니까. 你好，可以再给我们一份水果吗？
可以。
과일 하나 더 준대요.
정말?
추가 금액 없이?
네.
정말?
네.
아, 요런 담가가지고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可以了。
谢谢.
중국 왔을 때 과일 많이 먹고 가세요.
牛肉的质量真好。
네, 한 개 10,000원. 네.
그래, 오늘 뉴스에 보니까 조상님 이번 설에는 배는 빼겠습니다.
한 개 10,000원이더라고.
<laughs> 부드럽고 맛있네.
와.
우와!
아유, 이쁘게 나왔네.
<laughs>
舅舅、小姨妈妈一直在拍照。
이거는 우설.
와우.
해산물.
와우.
어때요? 맛있어요?
맛있고 오늘 너무 대접받는 기분이야.
네.
아, 진짜 맛있어.
엄마.
오늘 공주가 된 기분이야.
<laughs>
너무너무 좋아. 고기가 너무 부들부들하고 입에서 살살 녹아.
분위기 좋고 부드러워.
네.
말랑부들 구경 잘하고 잘 먹고 좋아요.
<laughs> 많이 드세요.
오늘 아직 첫날인데 벌써 내일도 있고 모레도
<laughs> 어?
그런 게, 아,
있고.
<laughs>
맨날 이랬으면 좀 가기 싫다.
吃到美味火锅很开心。